그래서 intubation 튜브를 고정하는 방법, 이렇게 어, 토마스 홀더, 여러분들 마네킹 실습하는 그 장비가 있어도 좋은데 병원에는 그 장비 의외로 많이 안 써요. 그래서 반창고로 이렇게 반창고를 절반은 이렇게 두 개로 쭉 찢고 절반은 하나로 해서 이렇게 나머지 절반 찢은 걸로 휘감아서 이렇게 고정 많이 하고, 어, 입인두 기도기 오피에이로 환자가 이빨로 물지 않게, 튜브를 물지 않게 그 bite block으로도 사용합니다. 병원에서는 이런 일이 잘 없는데 병원전에서 이송을 하다가 이런 일들이 잘 발생해요. Accidental intubation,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거나 환자 튜브가 뽑히는 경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기관내 삽관 튜브나 아이겔 위치가 좀 틀어져서 빠진다거나. 그래서 예방하는 방법은 외상이 없어도 목 움직임을 제한하는 거예요. 경추 고정대를 하는 거죠. 그리고 다른 예방법은 비브이엠하고 기관내 삽관 튜브 사이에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연장 튜브를 연결하면은 어, 그 빠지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주로 빠지는 이유가 백을 따라가면서 들것에 따라가면서 짜거나 아니면 뭐 계단에서 구급차까지 들것 이동하면서 계속 짜면서 가다가 이게 비브이엠이 intubation 튜브에만 대롱대롱 있으면은 놓치면은 빠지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이 연장 튜브를 달아놓으면은 어느 정도 내가 환자하고 멀어져도 연장이 되기 때문에 빠지는 위험이 좀 줄어들죠.